이번에 출시하는 이천이십 년형 하우스 낚시용 신제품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신제품찌의 가장 큰 특징은 케미꽂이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꼽혀 있는 두 찌를 서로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리면, 이 화면상 왼쪽에 있는 요 찌가 기존의 하우스용 찌이고 이건 케미꽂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찌가 이번에 출시하는 신제품 찌입니다. 둘을 비교해 보면 몸통은 서로 비슷한데 찌다리와 찌탑의 비율이 완전히 다릅니다. 기존에 케미꽂이가 있는 요 찌는 찌탑은 이렇게 짧은 반면에 찌다리가 아주 길고, 그 다음에 이번 신제품은 찌다리가 짧은 반면에 찌탑이 아주 깁니다. 그래서 기존의 요 찌는 핑크투 다리가 기니까 롱다리, 이름이 롱다리고요. 요거는 찌탑이 길기 때문에 핑크 롱탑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신제품 찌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요 찌의 제원과 소재, 그리고 특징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쪽으로 나왔네. 자, 그럼 요 신제품 찌를 왜 이렇게 케미꽂이 없이 만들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하우스 낚시용 찌들인데, 저부력찌인데, 하우스 낚시터는 적은 수면적에 많은 붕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산소 부족 현상으로 붕어들이 많이 떠오릅니다. 그 다음에 요즘 대, 양어장의 대세어종인 향붕어 같은 경우는 더 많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입질이 아주 까칠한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찌가 아주 저부력의 긴 저부력 장찌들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낮낚시만 하는 분이라면 굳이 이렇게 저부력지에 머리에 무거운 거를 얹어 놓고 있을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요즘은 대부분의 하우스에 서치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서치를 갖고 다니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 입장에서 보면 낮낚시는 물론 밤낚시까지도 이 케미꽂이나 케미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찌탑이 길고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는 이런 신제품 찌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제원을 설명드리면 두 가지입니다. 소자와 중자인데 이 소자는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중자는 육십 센티미터이고요. 부력은 이 소자가 일 점 일 그램 약 삼 푼이고 중자는 일 점 사 그램 약 삼 점 칠 푼입니다. 그래서 이 소자 같은 경우는 뭐 하우스 낚시나 또는 손마타 한 이 점 이 칸 이하로 짧은 데에 사용하면 좋고, 요 중자 같은 경우는 보통 이사 대에 사용하는데 제가 하우스뿐이 아니라 노지에서도 사용을 해보니까 이 점 팔 칸대까지도 가능합니다. 바람만 크게 불지 않으면, 그리고 웬만큼 바람이 불 때는 떡밥을 좀 크게 달아서 떡밥 무게로 투척하면 하우스뿐만 아니라 일반 양어장에서도 이 점 팔 칸대까지도 투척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각 부위별로 소재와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찌탑입니다. 찌탑은 첫째는 케미꽂이가 없습니다. 대신에 요 최상단 한마디에 가는 튜브를 박았습니다. 일 점 이 파이 튜브를 박아서 좀 잘 보이도록 돋보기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했고요. 이 찌탑이 길기 때문에 전체 십삼 목으로 구분 도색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길기 때문에 이 각 마디가 이렇게 넓습니다. 그래서 요 좁은 거에 비해서 시인성이 훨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찌탑과 찌다리가 일체형입니다. 이게 하나로 된 거를 몸통을 통과해서 바닥 관통형으로 했기 때문에 첫째는 이렇게 센터가 정확하고 하우스에서 이렇게 천장을 때리는 경우도 많은데 찌탑이나 찌다리가 분리되는 일이었기 때문에 견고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에 몸통은 발사입니다. 발사인데 에콰도르산 발사목을 그늘에서 장기간 건조를 시키고 또 화공약품을 이용해서 진을 빼내는 탈진 탈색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부력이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오뚜기형 또는 물방울형 이런 식으로 부력 집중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작지만 반발력이 우수하고, 그 다음에 바람이나 유속, 또 하우스에는 불호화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기를 뿜어내는, 공기나 물을 뿜어내는 불호화가 있어서 물이 흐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환경에서도 직립성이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 찌다리는 가장 가벼우면서도 직진성이 좋은 카본을 사용했습니다. 일 점 이 파이 카본을 스트레이트로 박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볍기 때문에 예민하면서도 견고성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찌다리와 찌탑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센터가 정확하고, 그 다음에 하우스 천장에 부딪히더라도 찌탑이나 찌다리가 분리되는 일이 없어서 어느 정도의 견고성이 보장이 됩니다. 다음은 이 신제품 찌를 사용하는 방법, 즉 채비와 찌맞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채비는 스위벨 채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줄은, 하우스는 짧은 데를 쓰고, 그 다음에 예민한 찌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는 줄, 아, 모노 기준으로 영 점 팔에서 일 점 이오 정도, 그 정도 쓰면 적당하고요. 목줄은 데크론이나 당줄 이 호 쓰시는데, 곤봉돌부터 스위벨까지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바늘 목줄은 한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늘인데, 바늘은 가능하면 작고 가벼운 바늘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민을 사 호나 오 호를 쓰시면 적당합니다. 자, 이렇게 채비를 했다면 찌맞춤을 해야 되는데, 찌맞춤은 기존의 스위벨 채비 찌맞춤, 찌탑 기준 정밀 찌맞춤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케미 꼬지가 있는 거라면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한 마디, 케미꼬지 밑에 한 마디 중간 정도에 이렇게 맞추고, 여기에 소자나 중자 세링을 달아서 딸깍 떨어지게, 바늘 없습니다. 바늘은 없이 스위벨까지 달아서 그렇게 찌맞춤 하는 게 일반적인데, 요 찌도 똑같습니다. 케미꼬지가 없을 뿐이지 찌맞춤은 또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찌 돋보기 한 마디 튜브가 있는 요 굵은 부분, 요거를 케미꼬지라고 보시고요. 이 케미꼬지 밑에 이 녹색, 요 중간이나 요 한 마디 정도 요 안에서 쓰도록 만드십시오. 이렇게 가는 부분에 찌맞춤을 한 다음에 여기에 소자나 중자 세링, 중자 세링이 아니면 소자 두 개를 달아주면 됩니다. 두 개를 달아서 이렇게 딸깍 떨어지도록 한 요 정도, 다른 상태에서 요 정도가 나오도록 그렇게 찌맞춤하면, 찌맞춤은 요 상태로 끝난 거고요. 요 상태에서 다시 찌를 올려서 낚시할 때는, 실제로 낚시할 때는 찌를 올려서 한 요 두 마디나 한 요 정도 세 마디 정도 나오도록, 맞춘 상태보다 찌탑을 더 내려, 내놔서 스위벨이 바닥에 닿도록, 그렇게 해야만 안정적인 바닥 낚시 상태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기존에 하는 거와 똑같이 요걸 케미꽂이라고 보시고 두 번째 마디에 이렇게 맞추시고요. 여기에 소자나 중자 세링 또는 소자 세링 두 개를 달아서 딸깍 떨어지도록 이렇게 바늘 없이 찌맞춤 하셔서 바늘과 떡밥을 달고 두 마디 이상을 내어놓고 낚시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신제품 찌의 특징, 장점을 정리를 해드리면, 첫째는 케미꽂이가 없는 낮전용 찌입니다. 그래서 어, 낮에 사용할 때 기존에 케미가 있는 머리에서 무거운 거로 눌러주는 찌들보다 더 예민하고, 또 서치나 서치가 설치되어 있는 곳이나 개인 서치가 있다면 밤낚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부력이기 때문에 하우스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보통 한 이 점 팔 칸 이하까지는 양어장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저부력 삼 푼, 요거는 삼 푼이고 중자는 삼 점 칠 푼인데 이렇게 내림찌 정도의 저부력이면서도 육십 센티미터 이렇게 긴 장찌이기 때문에 기존의 하우스용 한 삼, 사십 센티미터 하우스용 찌보다 이십 센티미터 이상 가까이 폴대 밑에 가까이 붙일 수 있는, 같은 낚싯대를 사용하더라도 조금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찌다리와 찌탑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센터가 정확하고 그 다음에 분리되지 않는, 부딪히더라도 찌탑, 찌탑이나 찌다리가 분리되지 않는 그런 견고성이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하는 신제품 핑크 롱탑은 지금까지 길게 설명드린 대로 굉장히 장점이 많은 그런 새로운 개념의 신무기입니다. 여러분도 이 신제품 롱탑으로 시원한 찌올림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